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Netflix에서 한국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이 빠른 속도로 역주행 중입니다. 사랑의 불시착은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천이십 년 초까지 방영되었으며 현빈과 손예진이 출연하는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어느 날 돌풍과 함께 패러글라이딩 사고로 북한에 불시착한 재벌 상속녀 윤세리와 그녀를 숨기고 지키다 사랑하게 되는 특급 장교 리정혁의 절대 극비 러브 스토리를 그린 작품입니다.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을 시청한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불시착은 캐스팅부터 출연진의 연기, 각본, 연출, 아름다운 오에스티까지 뭐 하나 흠잡을 곳이 없는 작품이었어. 그리고 이 드라마는 액션과 로맨스, 그리고 판타지 등 많은 요소들이 잘 녹아있는 정말 훌륭한 걸작이야. 방금 사랑의 불시착을 모두 보았는데 처음에 방영되었을 때 왜 진작 보지 않았는지 후회했어. 드라마의 스토리가 정말 탄탄하고 전체 출연진의 연기가 너무 훌륭했어. 연기, 촬영, 줄거리 그리고 특히 오에스티까지 이 드라마의 모든 것이 완벽했어. 배드신 하나 없이 이렇게 강렬한 러브스토리를 그려낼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웠어. 나는 이 드라마를 늦게 찾아서 보았는데 정말 재미있었어. 주연뿐 아니라 조연의 연기도 좋았고 다양한 캐릭터와 남한과 북한의 생활상을 사실적으로 묘사한 것이 정말 좋았어. 남한 출신의 부유한 여성 사업가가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패러글라이딩을 하다가 돌풍에 휘말려 북한에 불시착하게 되고 잘생긴 북한군 장교와 그의 부하들에게 구출된다는 줄거리가 너무 신선한 작품이었어. 나는 이 드라마가 비현실적이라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정말 재미있었어. 주연 배우들의 연기력이 나를 드라마 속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이었어. 스토리가 꽤 재밌고 드라마가 막바지로 갈수록 배우들의 연기와 연출이 돋보였던 것 같아. 이 드라마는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좋았고 모든 것이 완벽했어. 촬영 세트와 의상, 그리고 주변 환경은 남한과 북한의 생활상을 정말 잘 표현한 것 같아. 리정혁이 남한으로 탈출해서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은 아니었지만 서로 만나고 집도 갖게 되는 스토리가 너무 멋졌어. 그리고 출연진의 연기력도 좋았고 촬영도 너무 좋았어. 태양의 후예와 비슷한 느낌을 주는 멋진 작품이야. 액션 장면과 로맨스 장면도 많았고 출연진도 완벽했던 것 같아. 현빈은 정말 놀라운 배우야. 그의 작품을 많이 보고 싶어. 이 드라마는 중독성이 너무 강한 작품으로 시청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해. 아줌마들과 군인들의 연기가 정말 돋보였던 것 같아. 그리고 현빈과 예진의 케미는 부정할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하고 매력적이었어. 사랑의 불시착은 정말 완벽한 드라마야. 특히 손예진과 현빈의 연기와 드라마의 줄거리, 그리고 드라마에 삽입된 오에스티가 너무 좋았어.
이 드라마는 거의 흠잡을 데가 없는 작품이야. 무엇보다도 이 드라마의 캐스팅은 환상적이었어. 두 주연 배우의 연기도 좋았지만 표치수를 포함한 사인의 조연이 없었다면 실패했을 것이라고 생각해. 내가 이 드라마를 이렇게 좋아하게 될 줄 몰랐어. 손예진과 현빈의 케미는 내가 본 한국 드라마 중 최고였어. 정혁의 강렬한 눈빛과 세리의 가볍고 재미있는 유머가 나를 매료시켰어. 사랑의 불시착은 내가 처음으로 시청한 한국 드라마인데 너무 재미있었어. 리정혁과 윤세리의 케미가 너무 좋았고 나는 이 드라마를 보고 한국 드라마에 푹 빠지게 되었어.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